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이 힙을 예쁘게, 엉덩이를 예쁘고 탄력 있게 만들기 위해서 많이들 하시는 힙 운동, 덩키킥이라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덩키킥을 이제 엉덩이에만 자극을 줘서 운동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거를 무리하게 아무 때나 엉덩이, 예쁜 엉덩이를 만들어 보겠다고 아무 데서나 이렇게 <laughs> 과격하게 뒤로 다리를 차올리는 동작을 해서 엉덩이에 자극은 안 오고 허리만 아프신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엉덩이 예쁘게 만들랬다가 병원에 가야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보다 더 건강하게 덩키킥을 연습하실 수 있는 방법하고 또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스크크만의 팁도 알려드려 볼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팔로 짚어서 구십 도를 만들어서 다리를 이렇게 들어 올리는 이렇게 동작을 하기도 하고요. 어깨부터 팔꿈치까지 이렇게 팔꿈치로 땅을 어, 디뎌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기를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 뒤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하다 보면 다리 올리는 거에 욕심을 내게 돼 있어요. 다리를 올려서 높이 올리는 거를 욕심내야 되는 부분은 뭐 발레하는 친구들, 무용하는 친구들, 그죠? 전공자들이 이제 어떤 테크닉을 보여줄 때는 좀 다리를 올려야 되는 동작을 해야 되지만 그 친구들 같은 경우에도 힙부터 자극이 와서 힙이 단련이 된 다음에 다리를 높아지는 훈련을 해야지 훨씬 더 그 허리에 무리가 없이 운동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우선은 엉덩이에 자극이 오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럼 팔로 이렇게 지탱을 했어요. 어, 요렇게 지탱을 해도 되고 손바닥으로 해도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요거, 요 자세보다는 요게 좀 편하고요. 이렇게 손바닥으로 짚는 자세를 했을 때 앞에서 보여드리면 이 팔이 이렇게 또 꺾여서 휘, 휘리릭 꺾여가지고 이 꺾어지는 모양대로 이렇게 힘을 주시면 손목에도 무리가 가고 이 팔 부분도 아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펴지는 대로 완전히 쫙 펴서 이런 형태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힘을 줘서 이 근육의 힘으로 버티는 이 약간 팔꿈치를 살짝 구부린 형태로 팔을 짚으시는 게 옳은 방법이에요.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쭉 피면 피는 대로 그냥 팔이 이렇게 꺾어지면서 이렇게 밀려나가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유난히 또 팔이 또 많이 휘신 분들 있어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많이 휜다는 거죠. 그래서 요렇게 어깨부터 이 손바닥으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이렇게 너무 휘지 않게, 휜 라인이 나오지 않게 딱 힘으로 어, 잡아주시는 게 일 번이고요. 그 다음에 골반에서 무릎까지도 또한 구십 도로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보통 이 자세를 하면 이렇게 팔이 이렇게 멀게 이런 식으로 나가서 다리를 연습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러면 배에 힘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구십 도 거울로 옆모습을 체킹하셔가지고 이 부분이 구십 도, 구십 도가 되는지, 팔이 너무 멀지 않은지, 팔이 너무 휘지 않는지 이제 이런 각도 체크하시는 게 일 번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다리를 뒤로 들어 올려요. 들어 올릴 때 이 자세가 발 모양이 약간 옆모습으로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자, 들기 전에 발 모양 한번 체크해 볼게요. 엉덩이에 자극이 더 많이 오려면 그냥 그대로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이 발 모양이 요렇게 돌리는 거예요. 그런데 요렇게 돌리기를 해보지 않은 사람들은 처음에 이게 어떤 느낌인지 이해가 안 돼요. 그래서 요 돌려서 나가는 훈련을 먼저 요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기억하기, 엄지 안쪽이 약간 닿는 느낌으로 돌려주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리는 거죠. 요렇게. 무조건 막 빵빵 차고 많이 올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힙에 자극이 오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면서 느껴주는 게 조-, 중요해요. 그런데 이 다리 뒤로 올리는 부분에서 꼬리뼈랑 이렇게 이어지는 이 요추 부분이 아무래도 아예 안 쓰일 수는 없어요. 기립근에도 좀 자극이 오고 이 요추도 다리가 올라가면서 약간 각도가 나오기 마련인데 아예 안 나올 수는 없지만 이 각도를 너무 높여서 그 부분에만 자극이 너무 심하게 이렇게 막 <laughs> 이렇게 오는 거는 운동이 안 되는 거예요. 물론 과격하게 움직임을 많이 하면 뭔가 한 것 같은 느낌은 들지만 실질적으로 근육에 자극은 안 온다는 거예요. 허리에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 거냐면 어, 그, 저기 철사 있잖아요. 철사. 철사를 이렇게 계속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하면은 어느 순간 똑 하고 끊어지잖아요. 그런 느낌이 허리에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계속 계속 허리에다 자극을 주면서 허리가 아파서 못 움직이게 되는 그런 나쁜 자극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그렇게 꺾어지지 않도록 하는 방법이 배의 힘을, 배꼽의 힘을 딱 줘야 되는 거고, 이 지금 이 골반에서 이 다리가 이렇게 헐거워지지가 않게 이렇게 약간 껴주듯이 다리를 이렇게 움직이면서 그 구십 도 되는 각도를 찾으시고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주면서 자극을 느껴줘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움직임에서 가장 중요한 건 교정의 핵심 포인트인 그런 것은 뭐냐면 내가 내 몸이 어떻게 움직이고 내 근육이 어떻게 쓰여지는지 느껴본다는 거에 포인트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팁을 하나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정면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드려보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실 때, 이런 보통 운동을 하실 때 얘를 이렇게 센터에서 있으면서 이렇게 다리가 나가는 거를 보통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무용적인 어떤 면으로 또 설명을 드리자면 두 다리에서 한 다리로 되는 중심이 되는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이 두 다리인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개념보다는 한 다리 쪽으로 약간 중심을 축을 이동을 해주는 거예요. 요렇게. 그러니까 왼 다리를 들 때는 오른 다리가 아래의 축의 다리가 되는 거잖아요. 그 축의 다리 쪽으로 팔도 조금 이동을 해줘서 이게 이 신체에서 이 네모 반듯한 부분에서 다리가 원래 두 개가 있는 건데 두 개인 거를 하나를 내려놓고 다리를 뒤로 차는 운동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막대 사탕처럼 밑에 다리의 축이 가운데로 와지는 그런 형태로 온다고 생각을 하시고, 양팔을 그냥 나란히 해서 두 다리가 있는 게 아니라 한쪽으로 축을 살짝 옮겨진 상태에서 다리를 옆모습으로 바꾸면서 그렇게 올라오면서 자극을 주는 거예요. 음. 그러면 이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을 할 때 이 힙의 힘도 중요하지만 이 다리가 버티는 다리가 보통 이렇게 차면서 이렇게 많이 이 골반이나 이런 거가 좌우되면서 얘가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또 자세가 흐트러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잡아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한 다리 중심축으로 옮긴 걸 잡고, 그래서 팔도 약간 그 지탱이 다리 되는 다리 쪽으로 이렇게 옮겨 놓은 상태에서 뒤에 다리를 이렇게 발끝을 틀은 다음에 그 다음에 다리를 들어 올려 보세요. 음. 그러면 이 밑에 다리, 이 축이 되는 이 다리의 형태가 균형이 있으면서 그 근육, 근육의 그 흐트러짐이 없이 요렇게 다리를 엉덩이만, 둔근만 훈련할 수가 있게 돼요. 제가 지금 이렇게 했듯이 다리를 집어넣었다 폈다 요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얘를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내렸다 들었다 이런 식으로도 운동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죠? 애플힙, 누구나 <laughs> 갖고 싶은 예쁜 엉덩이. 뭐 제 엉덩이도 그렇게 썩 훌륭하지는 않은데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팁을 가르쳐 드린다고 저도 뭐 하루 종일 운동만 하고 있는 건 아니니까요. 어쨌든 <laughs> 운동을 하실 때 이왕이면 제대로 예쁘게 도움되게 건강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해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